안녕하세요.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오늘 카바코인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 현재 카바코인이 급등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냥 급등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거래대금도 터져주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 뽑아내면서 급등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우리 카바 홀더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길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카바코인이 지금 이때 엄청나게 급락이 났었는데 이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렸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올라온 게 어디까지 올라왔나 보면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래 꼬리를 말아 올렸던 이 부근 여기까지 지금 다시 한번 말아 올렸죠. 그리고 그냥 올린 것이 아니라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렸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결국엔 세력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다시 한번 올려놨다는 거예요. 이때도 어느 정도 돈 써서 바로 말아 올렸고 오늘은 본격적으로 돈을 써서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앞으로 세력들은 엄청나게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바로 현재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카바코인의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리게 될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 메커니즘 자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이 메커니즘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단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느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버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둡니다. 그런데 이 막아두었던 lockup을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lockup 해제라고 부르고요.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해왔었는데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뜨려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을 시키고 자산의 가치가 폭증하면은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의 lockup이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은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이십오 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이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 부분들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공사 공오사공 이쪽으로 코선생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구독자 인증된 거고, 여러분들한테 이 기밀 문서의 원본과 여러분들이 언제쯤 이 코인을 공략하면 좋을지 이 모든 정보들을 무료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정보 꼭 받아가셔서 매매에 활용하셔서 큰 수익 걷어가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그리고 돈이 될 만한 정보 준비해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